이 영상은 매우 주관적인 리뷰이므로 이 점 유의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리뷰 문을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저는 대신 리뷰의 리뷰 요정 동훈이.
문이 어딨어? <laughs> 미쳤나? 대강이
일단 박수 한번 치세요.
싫은데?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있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시험이죠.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한국 학생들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시험이죠.
일 년에 한 번 있는 거죠?
모의고사 같은 걸 포함하면 여러 번 보는데 메인은 한 번이죠. 인생은 실전이다 마나.
뭐라고요?
그 유명한 말이 있어요. 인생은 실전이다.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인생을 줬다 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수능 리뷰입니다. 일단 리뷰에 들어가기에 앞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네. 음, 음.
박글수의 배울학.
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우리나라에서 실시한 그런 제도입니다. 진짜 궁금해요. 구십사 년 이전에 그럼 뭐 했어요?
그 비슷한 게 있었어요. 무슨 학력 뭐 어쩌고 저쩌고.
대학 어떻게 갔어요?
그냥 돈 찔러줘가지고 그냥.
바로 이 수능, 국영수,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한국사가 또 필수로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사회, 과학, 직업탐구, 제이외국어, 한문이 포함되어 있는 영역입니다.
음. 근데 왜 체육 이런 건 없는 거야?
저희가 수능을 안 봤습니다. 사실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럼 학교 어떻게 갔어요?
대학이요? 돈 찔러줬죠. <laughs> 저희가 직접 수능은 보지 못했고 모의고사를 봤습니다.
네.
모의고사라는 게 일 년에 몇 번 보는데 유월, 구월 다 이제 평가원이라는 곳에서 이제 출제를 하는데 구월은 수능에 실제로 모든 영역이 포함되어 있는 그 상태로 거의 비슷하게 인생은 실전이다 바로 그 직전 단계로 이제 시험을 보는 거죠. 근데 저희가 이 구월 모의고사를 직접 풀어봤습니다. 과목은 일단 기본적으로 수학이랑 영어는 가망이 전혀 없어요. 열심히 풀 수가 없어요, 애초에. 네, 그래서 저희는 국어, 한국사, 사회탐구 이 세 가지 과목 봤습니다.
세 개밖에 안 봤어요?
저희가 직접 집에서 타이머 맞춰놓고 팔십 분 동안 풀어봤습니다. 그 장면 확인하시죠. 자, 시작합니다.
예. 그러지 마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왔다 갔다 해야 돼, 전 페이지 막.
영양소분. <laughs>
네.
잠깐 멈출게요.
<laughs> 왜 멈춰요?
멈추는 게 돼요. <laughs> 멈추는 게 돼요. 좋죠?
치킨. <laughs>
아니 수능 수능 날에는 치킨 아닌가요?
어? 다 풀고 먹자.
아니 멈출 수가 있어.
<laughs> 풀고, 풀고. 예, 딱 발동 걸렸으니까 딱.
아.
문제를 보고 체크를 해보면서 과연 어느 정도의 수학 능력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근데 저는 일부러 못 봤어요.
자, 저희가 공정성을 위해서 시험지를 바꿔서 채점해 보도록 하죠.
불공정한데?
자, 일 번 깔끔하게 가죠. 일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맞췄네.
정답 맞았습니다.
야, 이거 뭐야?
기본적으로 일 번은 제가 봤을 때 쉬운 문제를 주는 것 같아요.
네. 저 이거 푸는데 십 분 걸렸는데요?
이 번에 오 번인데 틀렸어요.
<laughs> 너무 틀렸어요. <laughs>
육 번에 이걸 왜 틀려요, 형?
오, 잘하네?
무슨 생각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냥 빨리 지나갔으면 해, 진짜.
아니, 열심히 공부를 했잖아요.
공부를 안 했거든. 아, 네.
십칠 번에 오 번입니다.
아, 많이 좋네요.
이거를 왜 틀리냐 이 말입니다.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디귿 찾아볼게요.
네.
디귿, 쇼핑카트를 밀고 가는 여자. 자, 여러분, 하이퍼 리얼리즘, 이건 기본적으로 예술적인 소양이 있어야 돼요.
네. 하이퍼 리얼리즘이 뭐예요?
극사실주의입니다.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요.
어.
막 모공까지 그렸다.
그럼 극세사는 뭐예요?
에? 삼십오 번에 사 번.
<laughs> 아니, 이거를 춘향전 몰라요? 야, 딱 봐. 삼 점짜리만 맞추지. 이게 클래스야. 어?
사십오 번에 삼 번으로 끝납니다.
아, 맞추셨네요. 삼 점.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국어 영역 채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 알겠습니다.
아, 이, 사, 삼십 점 돌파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사십 점 돌파하고 있습니다.
아, 오, 많이 맞았는데?
대강형의 이천십팔 수학 능력시험 국어 영역 사십팔 점으로 오 등급입니다. 야, 축하드려요.
반도 못 맞췄어요?
저는 몇 점 나왔나요?
오십구 점 나왔습니다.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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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아, 오 등급.
어차피 똑같아. 오십구 점이나 사십팔 점이나 똑같아.
그래서 저희랑 같은 오 등급에는 구만 칠천구백사십팔 명의 학생이 있네요.
아, 친구들 반갑다.
구만 칠천이더라. 야, 씨.
그러면 우리 과반수 이상이네요?
아, 저희 당연하죠. 저희 중간 위에요, 저희. 여러분 지금 대신 리뷰 지금 중간은 가는 사람들의 진행을 보고 계십니다.
음, 네.
이번에는 사회 탐구 영역입니다. 사회 탐구부터 하겠습니다. 삼십 분 스타트. 일 번에 일 번입니다.
일 번에 삼 번이라니. 딱 봐도, 딱 봐도 일 번 아니에요? 아, 어떻게 삼 번이야?
아, 이제 사회 탐구는 일 번부터, 아, 지금 봐도 모르겠어요.
자,
칠 번에 오 번 맞았어요. 팔 번에 이 번 맞아요. 구 번에 오 번 맞아요. 오, 형!
오, 오.
거인이야, 형!
이제 어엿한 사회인으로서. 아, 이건 이 정도는 다 맞아요. 네가 이상한 거예요.
십이 번에 답을 안 썼는데요?
어, 네, 저 넘어갔어요. 입 다풀하지 그러고선.
자, 이십, 이십 번에 사 번. 사회탐구 영역 사회문화부문 형은 이십 점으로 육 등급입니다.
너 십칠 점.
한 번 더 검토해 주시겠어요?
알겠어요. 사, 육, 십삼 점이네요. 죄송합니다. 아니, 십삼 점이 뭐야?
아,
십삼 점이면 몇 등급인 거야? 이게 어떻게 보는 거야?
칠 등급이죠, 저. 이 과정을 통해서 확실히 알 수 있네요. 형은 사회생활을 잘했다.
육 등급으로?
네, 한국사고요.
묵사.
저희가 이거는 사실 잘 봐야 되는 과목이긴 한데. 자, 바로 한국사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몰라. 이렇게 해서 한국사 영역도 끝났습니다. 저희 망했습니다. 일단 진짜 어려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일 번에 오 번.
오.
일 번은 맞게 해줘야 돼요, 솔직하게. 자, 이 번에 이 번인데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설명해봐요.
<laughs> 자, 삼 회 노래도 있잖아요.
왜 이 번이에요? 마한을 정복하였다. 뭐, 뭔 노래?
마한의 선율에 이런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마한이 뭔데요?
오만보이 네가 무슨 사랑을 알아.
마한 보이? 마한 보이.
십오 번에 사 번. 어, 삼 점짜리 맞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자, 이분 성함 뭔가요?
제가 이분의 성함을 어떻게 감히. 호는 단재시고요.
네.
생물연대.
생몰연대라고 써있는데.
아니, 폰트를 십이 폰트 이상 높여주세요.
네. 마지막 문제 중요하죠? 이십 번에 삼 번 정답입니다.
어, 맞추셨네요.
대광이형 한국사 영역 십사 점으로 칠 등급.
아씨. 와, 근데 너는 이십구 점이에요.
네.
그러면은 와, 사 등급이야.
저 현역 때보다 잘 봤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의고사 수능 한번 풀어봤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대학 지원 다시 해도 되겠는데 나? 분위기 같은 것도 있었을 거예요.
맞아요.
저희는 예, 편한 분위기에서 봤기 때문에 이렇게 고득점을 받을 수 있던 거예요.
엄청 긴장하겠지. 저희는
자, 그리고 저희가 또 수능 응원을 하러 갔었습니다. 정말 뜻깊은 시간이지 않았습니까?
음...
저희는 지금 수능이 끝나는 한 고등학교 앞에 와 있습니다. 이제 수능 끝나는 학생들에게 이제 엿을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화이팅! <laughs> 고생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엿, 엿 드세요, 엿 드세요.
영원 나왔어?
아, 예, 감사합니다.
내 손님 뺏지 마!
고생했어요.
에이, 더러워서 무한도전 나가든가 해야지.
안녕하세요. 엿, 엿 드릴게요.
고생하셨어요. 예. 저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고 있어요.
어, 예, 예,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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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아, 형 안 줄 거면 여기로 엿 줘.
제 오프라인.
넘겨. 안 해? 아, 짜증나게 하고 있어. 내가 엔딩 뭐 말을 해야 돼? 형이 좀 해야 되지 않겠어?
그래봤자 어차피 마음은 다 저한테 와요.
네. 그쵸. 저희가 또 수능 시작하기 전에는 학생들이 또 부담을 가질 수 있을까봐 수능이 끝난 상태에서 저희가 또 응원을 해주고 맛있는 것도 이렇게 주고 엿 먹으라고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올해 수능 보신 분들 일단 너무너무 다들 고생하셨고요. 또 수능생을 위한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 그 수능표 있으면 그런 혜택들도 다 꼼꼼히 챙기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수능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모두 수능 대박나시고 재수하시는 분들도 원하는 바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뷰 천사 신동훈, 리뷰 요정 천대광이었습니다.
제가 요정입니다.
그래요? 저 천사예요?
네.
<laughs> 누워있어요?